공수처가 기자들을 무차별적으로 통신 내역을 조회하더니 기자 어머니는 왜 조회한 겁니까? 기자의 어머니, 동생 무차별적으로 가족까지 통신 조회를 했다는 의혹 제기됐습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성윤 황제조사 입수 보도한 기자 상대로 어머니 4차례, 동생 2차례 통신자료를 조회했다. 기자의 취재원까지 통신자료를 조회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뭐 복수하는 겁니까? 공수처가? 공수처에 대해서 비판적인 기사 썼다고 어머니랑 동생 통신자료는 왜 조회합니까? 이재민 기자.
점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죠. 지금까지 공수처 해명은 피의자들을, 그러니까 검사들을 수사하는 과정에서 통신 조회를 했고 그 검사들과 통화한 기자들의 그러니까 기자들이 아니죠. 누구와 통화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과연 이게 누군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통신 조회라는 과정 속에서 기자들이 포함됐다는 게 지금까지 공수처 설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드러나는 것은 기자가 이 피의자와 검사들과 통화한 게 아니라 어머니와 통화한 거, 어머니, 그 여동생, 그리고 이 기자의 다른 취재원들이 통신 조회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무리 생각해도 피의자들을, 검사들을 통신 조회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기자들을 사찰하지 않았으면 이게 설명이 안 되는 거죠, 이 뒷부분이. 그런 점에서 지금은 이제 공수처가 더 이상 뭐 수사 중이어서 설명할 수 없다에 숨을 수 없는 단계에 왔다. 이제는 제가 볼 때는 국회에서 국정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으로 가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 지금 정말 이게 만약에 맞다 그러면 굉장히 처참한 게 이런 거죠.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이 공수처를 만들면서 이것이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권력기관 개혁의 핵심이 공수처입니다. 그런데 그 기관에서, 권력기관을 개혁했다는 그 기관에서 그저 과거 국정원도 하지 않았던 그런 구태 사찰을 하고 그런 검찰도 하지 않았던 수사권을 남용했다면 이것이 문재인 정부가 그토록 공을 들였던 권력기관 개혁의 결론인지 국민들은 묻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기자 어머니는 민간인이에요. 어머니의 민간인의 통신 자료는 왜 뒤집니까? 공수처가? 주요 사건의 피의자와 어머니가 연락했습니까? 이 말 공수처 책임질 수 있습니까? 이 보도 사실이라면 이거 민간인 사찰한 거고 불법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마 불법과 합법의 경계선을 넘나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사실 저는 이제 검찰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검찰 개혁으로 일환으로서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공수처 설립에 대해서는 저는 원래 찬성을 했었어요. 그런데 공수처 설립 이후에 돌아가는 걸 보면 이게 정말 공수처 설립 취지에 맞냐는 생각이 들어요. 첫째는 공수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정치적 중립성, 공정성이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왜 공수처가 설립됐는지 공수처장부터 시작해서 일반 수사관까지 아직도 잘 이해를 못하고 있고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첫 번째가 공수처의 문제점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사도 보면
아, 잠깐만요. 민간인, 시간이 얼마 없어서 민간인의 통신자료 조회한 거 이거는 불법이에요, 아니에요?
네네네. 아니, 자료 조회는 할 수 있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니, 그러니까 범죄 행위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지금 공수처가 한 게 뭐냐면 약간 자기가 혐의를 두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를 받았어요.
사건과 무관한데도? 예.
근데 그 발부받은 걸 가지고 거기서 나온 자료를 통신조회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럼 통신조회 자체는 수사기관에서 하면 영장 없이도 해주거든요.
예.
근데 왜 어머니하고 아들이 왜 이게 상관이 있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실제로 보면 아니, 저는 사찰이라고 봐요.
그럼 이거 민간인 사찰입니까, 아닙니까?
이거 실제로 법적으로는 처벌할 수 없을지언정 이것은 우리가 불법에서 처벌할 수 없으면 탈법이라는 영역을 크게 잡거든요.
사찰해 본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약간 탈법적인 요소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김광삼 변호사님의 견해는 검찰 출신, 이건 민간인 사찰이다 라는 개인 견해 들어봤습니다. 공수처가 이에 대한 해명 나오면 그 해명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해명할지 궁금합니다. 60초 광고 후에 돌아오겠습니다.